5, 4, 3, 2, 1. 3, 2, 1.
조심해.
부탁 하나만 합시다. 막패는 뭐 어차피 try 하고 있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고, 1패는 딜도 하나도 안 모자란데 바닥 좀 그만 맞죠.
조심해. 조심해.
3, 2, 1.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한놈 탈 준비. 하이고님 X. 그 다음 진홍벌레 X. CS형한테 신치 박았는데 신필 같이 들어갑니다.
3, 2, 1.
조심해.
바닥 피하면서 네모짐으로 올게요. 힐 지원하고.
조심해.
딜 썩어 남아요. 딜컷 해야 돼 어차피. 마지막에 와가지고 딜컷 해야 되는데 왜 딜 끊고 바닥 안 피하냐.
이태현님, CS1. CS1 급성 넣어놨어요. 이글.
3, 2, 1.
서리굴이랑 평골 라인 생각하세요.
조심해.
네임드 그리고 아예 그만 쳐야 돼요. 이거 누구 거야, 저. 저 한 명 파수꾼 위험한 위치에 있는 사람 있는데 조심하세요. 네임드 한글풀만, 네임드 한글풀 지금 84.15까지 됐어요.
조심해.
필 지원하고.
조심해.
태연님 5중 진원관리 6중이니까 잠깐만 써줘주세요. 잘했어요. 사이패 깔끔하네. 이 페이지도 실수하는 사람 없으니까 막페이지 바로 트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페이지 좀 잘합시다. 여덟 번째, 아홉 번째, 피하고 물려.
조심해.
무언가가 제 마법을 방해하고 있어요. 어디까지 온 거죠? 간수로 나를 다스리는
조심해.
바로 1번 주세요.
기세님은 분산, 네, 좋아요, 좋아요.
조심해.
소환사 마무리하고, 거수는 딜컷, 거수는 딜컷. 5, 4, 3, 2, 1, 잡.
조심해.
완벽히 동시에 잘 잡혔어요. 스턴 좀 잘 박아. 이게 쓰랄은 쫄이 살아있으면은 쫄 잡어. 다리 안 만들고. 그래서 스턴 박아야 돼. 차단. 재성화 위에 좀 다 올라오고. 관문 깔렸으니까 관문 주시 잡고. 랜드 세게 쳐봐요.
조심해. 조심해.
관문 탈 준비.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보조 차단 준비.
조심해.
7, 6, 5, 4, 3, 2, 1.
조심해.
잡혔어요. 비벼도 돼, 이제. 죽었잖아. EV 내릴 때 세포 한번 써주면 좋지 않을까? 한번 주시 잡고. 파도 피하면서 딜 세게 해봐요.
조심해. 조심해.
잘 돼. 이번에 딜도 세게 밀 수 있어요. 잘 쳐봐. 어글 조심하고.
파도.
무적 됐어. 아, 아직 안 됐네. 됐어, 이제. 이번에 딜 많이 센 거 보이죠? 평소보다 거의 0.5%에서 0.7% 세거든요. 이 말은 뭔 소리냐. 안전하게 해도 된다는 소리예요.
세퍼요?
조드 급속 15번 땡겨야 돼.
세퍼.
네네. 조드 급속 15번 땡기면서 해라. <clears throat> 딜 절대 안 모자랍니다.
어, 이거.
조심해.
기세님이랑 약대생 자리. 벤시분도 오니까 해제 준비. 3, 2, 해제. 0초에 넘어갑시다. 4, 3, 2, 1 넘어가고. 넘어오면 바로 자기 자리 잡을게요. 하이고님 여기서 제집 바꾸셔야 되고, 호박대가리 2번, 푸딩푸딩 3번. 바로 장막 올 거예요. 됐어.
조심해.
탱커 해제받아야 되는 자리에서 나오고, 벤시의 분노 해제 준비. 4, 3, 2, 해제. 파멸 화살 피해야 돼요. 보라색 바닥 피해.
이거 도발하면 되나?
맞으면 피고.
그냥
제가 먹을게요.
저 이거 박아야 돼가지고. 울부긴 화살 제가 맞아요.
칼날.
멈추고.
도발해주세요.
아로마 1번, 하이고님 2번, 레니 없애지. 핑그르 3번. 이거 밟아줘야 돼. 됐어.
장막 와요.
장막 상계.
조드 힐 지원.
조심해.
바로 멈추. 이거 넘어가기 전에 키스님 데모할게요. 말살 올 거야. 탱커 조금만 더 살려줘. 4, 3, 2, 넘어. 자, 가운데 와서 신기 망치 힐 받아요. 벤시의 분노 올 거야. 이번에 재활이라 안 위험해. 그 다음 자기 자리로 상기하면서 칼날 볼게요. 조심 제가 갈게요. 칼날 멈춰.
도발했어요.
아무도 안 맞았고. 비명상계까지. 넉백 저항 소킹, 저항 소킹. 안 밟히면 밟아.
조심해.
조드 힐 지원. 분포님 2번, 레니워리어 3번.
다음 바닥 피할 준비하셔야 돼요. 바닥 피하고 탱커 이거 먹어주면서 본진 갈증 찍어 놓을게. 출구 쪽으로 와요. 벤시의 분노 해제받은 자리 나와야 돼요. 약대생 분포 나와. 바로 막 가고 해제 준비. 4, 3, 2 해제. 다음 칼날 상계하고 무적 소핑. 이번에 체크 올렸어요. 밟아도 된다 그랬다.
최고님 저희 손 주세요. 최고님 이손 주세요. 가.
씨발 내가 봤어.
먹지 마요.
미안해. 살았어.
막 막아요.
마지막 상계 한 번만. 그리고 저도 힐 지원 지금.
조심해.
해제. 탱커 해제.
뭉쳐요.
넘어가.
저거.
도덕으로 뭉쳐요. 양조 1번, 왕도나 2번. 거기 가서 갠생이 다 켜, 왕도나. 약대생 3번.
네, 들어오지 마세요. 왕도나 들어오세요.
벤시의 분노. 칼날 본진 밖으로 뛰어나가.
그래.
칼날
다 써요.
벌 주세요.
본진 밖으로 뛰어나가.
<clears throat> 모든 거 다 쓰는 타이밍.
도발했어.
아로마 해제 준비. 아로마 해제 준비. 내가 전부할게.
전부.
내가 함, 내가 함. 딜해. 비명 상계, 비명 상계. 괜찮아. 다음 장막까지 피할 거야.
장막까지 와요.
산개 유지 좀 해요.
돌
산개 유지.
조심해.
본인 자리 가야죠.
둘 다 전부할게. 내가 할게. 딜해. 저 새끼는 뭐야? 밖에 죽으면 상관없어. 딜 돼. 이물력 확인하고 탱커 해제해야 되는 타이밍이에요. 아까 이제 족박았던 거 집중하세요. 아로마 1번,
바닥 안 먹게 조심.
푸딩 2번.
진홍벌레 3번. 칼날 3개.
또 멈춰요.
모기 1초에 해제.
리드님 죽었다. 힐 해제 잘 봐야 돼. 3, 뭐야, 씨.
끝났어요.
퇴근인가요?
설거지 하셔야죠.
아아아.
칼로 빼고 가면 안 될까요?
로컬로는 안 할래.
간수가 사라졌다. 더군다나 어디로 이어지는지 모를 저 관문은 닫혀버렸어. 간수가 심판관을 처치하려 온 건 줄 알았건만 그자가 심판관의 정수를 흡수해버렸어. 그 인장마저 처음부터 자기 것이었던 것이야.
와,